심판 콜은 지금 서로 이상해.
쏴야 돼. 아우.
아우 까비.
One shot. 아, two shot, two shot.
봐, 봐.
좋다, 좋다.
까비 까비.
아우 까비.
아, 라인 밟았다.
이런.
까비 까비 까비.
천금 같은 일정 가요?
좋다 좋다.
민수비 좋다.
이런 거 들어가면 어쩔 수 없어. 민성 코너, 민성 코너. 아유, 까비 까비 까비.
아하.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려운 시작이다.
어쩔 수 없어.
골이 안 들어가, 골이. 수비, 수비도 안 되는데. 아, 씨발.
동혁이 nice.
아, 리바운드. 아, 씨.
Good D.
Good D, good D, good D. Nice!
오.
Nice, nice. 민성 nice, 민성 nice.
Nice nice.
하관 포에서 하관으로 내려온 라인이
이 물이 너무 많아, 여기.
Shot, good shot.
Nice! 좋아 좋아.
아, 아까 수, 수비가 너무 달렸다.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계속 말렸어 수비가. 그것 때문이었을 것 같아. 십 번 많이 돌려서 십 번.
십 번이 잘했어.
십 번, 십 번.
이거 막, 막기가 혼자 막기 어려운 그거였어.
타이트하게 됐다고 갔다고 생각했는데. 빨라, 빨라.
완전 많이
어, 민수 빼고 좋아. 제발.
나이스.
나이스!
순역했다.
뭐야? 아니.
우리 거 다 쓰러뜨리고 가는.
아우 까비.
괜찮아 괜찮아 하이파이브 해줘 하이파이브 해줘.
<laughs> 나이스 나이스.
와이파이 와이파이.
의도 좋아, 의도 좋아.
아니 못 넣었어.
자!
자!
나이스 하이파이브.
수비하자 수비하자.
웃으면서 하자, 웃으면서 이거. 자, 이미 결승은 힘들 것 같고 웃으면서 해.
아 일단 선솔이랑 민성 먼저 이렇게 뛰게 하고.
나이스 비 나이스 비.
나이스 나이스. 벤치 테크니컬 나오는 거 아니야?
함 받으면 되지 뭐. 십오, 십오 점 차, 십오 점 차.
<laughs>
웃으면서 해. 괜찮아. 어, 삼 점 두 개만 넣고 와주세요. 두 개, 딱 두 개.
세 개도 아니고 두 개야 두 개.
뭐 이렇게 대화를 많이 해?
심판이 말이 많아.
저 존나 뭐 저한테도 뭐 설명을 하더라고. 나한테 뭐 설명 존나 하더라고. 실린더래 침방울 알아 씨.
좋다.
제발.
땅.
아 일단 수비가 진짜 문제다. 공격도 공격인데 아까도 안에 계속 먹히는 게 이건
오, 족될 뻔.
볼이 잘 안 나와요. 네? 지금 힘들더라 안에서 말하는 게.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나이스 형 한 번 더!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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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내려가자!
좋아 좋아.
이것도 봐봐 민수 형 문제잖아. 지금 민수 형 거잖아. 아니 아니야 민정이 앞으로 골 쪽으로 먼저 커트 나가서 동혁이 나오는 게 맞아.
야, 차근차근 하나씩 해봐, 차근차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런 거 좋아.
수명 수명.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앉을 데가 없어.
여기 와, 여기 와.
여기 앉을 데 있는데요. 의자 있어요.
Good D good D.
아 패스 줘야 돼.
아유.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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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
걸려서 다. 어 맞았잖아 맞았어. 맞았는데?
맞어 맞어 맞어. 예.
수정했어, 수정했어, 수정했어.
인정했어 인정했어. 상대도 인정했어. Nice fair play nice.
나이스. 좋아 좋아.
지금 뭐, 뭐 하려 그러다가 안 돼.
지고 지고 있어서 그냥 그냥 득점하거나 드라이브 하거나 해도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빨리빨리 넣어주는 게. 어 말 너무 좋다.
좋아, 윤혁의 콜 좋아.
교통사고 nice. Nice.
나이스.
반대 반대. 아, 왜 이러냐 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민수 민수 볼. 됐다.
아, 까비.